One, two, three.
너무 분해하는 거 연습실 와서 아 막 이러는 그래서 가면 이기고 나서 악수해.
어.
제 의지가 아니에요. 저는 유닛들이 유닛들이 당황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이렇게.
어, 얘 감정이 느껴져 게임하면서. 서지훈은 깡, 깡 소리 나는 것 같아. 뭐 하면은 무슨 쇠 때리는 것 같고.
딱 치면은 연관 검색어로 뭐가 나올까?
저는 바로 강민 뜨던데.
둘이 검색하는 거 아니에요?
자, 화제의 인물과 함께하는 스타 포장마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 또, 야, 정말 화제의 인물들, 예, 두 분을 모실 건데, 두 분을 모시기 전에 그, 지난 스타 포장마차에서 그 박태민이 우리 그 세팅박이 했었던 도우미 역할을 어, 해줄 그 오늘 또 초대 손님이 따로 있어요. 예, 오늘의 도우미, 어, 왠지 뭐 친구 같기도 하고 마누라 같기도 하고, 예, 이런 사람이 나왔는데, 오늘의 도우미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도우미, 김캐리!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그 사실 스타행쇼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아, 예.
예, 제가 진행자가 유일한.
되게 어색해, 되게 어색해.
아,
<laughs> 왜 김캐리가 도우미로 나왔을까요? 예? 오늘의 초대 손님과 뭔가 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른바 뱅허, 예, 송병구, 허영무 두 선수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전자칸의 송병구입니다.
네, 허영무입니다.
셀프 포장 한 번씩 멋있게.
살아남은 전설입니다.
오, 오, 예, 아직 살아있는 레전드.
<laughs> 네, 아유, 완전 포장 제대로 했네요.
예. 어, 괜찮은데.
<laughs>
예.
아, 이제 저는 뭐 이제 아시다시피 다시 볼 수 없는. <laughs> 네, 아, 예, 허영무입니다.
포장 아니잖아요.
네.
아니, 이거 다시 볼 수 없느니 그게 포장인가?
뭐 포장 뜯어버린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멋있는 거 있죠. 아, 전 스타리그에서 최초의 프로토스 이 연속 우승자, 브루드워 최후의 우승자.
저 멋있게 하면 멋있게 하시죠.
그치, 이렇게 멋있는 게 많은데 왜 이렇게 지금, 지금 현재 은퇴해 있다는 상황이 조금은 이제 팬들에게 미안한 마음도 있고.
<laughs> 네.
응, 그렇지. 네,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제가 이제 게이머 생활을 한 구 년 가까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 저만의 시간도 없었고, 어, 좀 놀러 다니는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은 이제 좀 놀러 다니려고, 네, 하고 있어요.
자, 허영무 선수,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팬들에게. 송병구 선수 요즘 뭐 하고 있습니까?
제가 뭐, 예, 다른 게임도 해보고 제가 이제 살이 많이 쪘었는데 시즌 동안 이제 운동도 제대로 하고 또 이제 뭐 하고 싶은 것들도 해보고 많이, 어, 직업적이 아니라 이제 많이 놀아보고 있어요.
그 지금 그 기존의 어떤
<laughs>
굉장히 강했던 뭐 소위 육룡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토스들 가운데 이제 뭐 대표적으로 이제 옆에 있는 허영무 선수도 그만두고 네.
어.
택용이도 그만두고 넌 왜 안 그만둔 거야? <laughs> 아, 그, 그 좀 많은.
참, 나도 정말 궁금한 이야기긴 한데.
예.
<laughs> 근데 일단은, 일단은 순수하게 있긴 있거든.
예. 아, 여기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뭐, 이게 좀 자유, 아니, 뭐 자유롭게 해야지.
자연스럽게 툭툭 치고 들어온 건 참 좋은데, 참 좋은데, 어?
어.
김캐리가 쓰기가 좀 부자연스러워.
아, 진짜 이거 뭐 이래, 여기.
아니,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야지. 사람이.
질문이 어떻게 지냈어? 이런 다음에 왜 안 그만뒀니?
그렇지.
이러면서.
잠깐만.
<laughs>
저, 지금 병구가 지금 대답을 회피하려고.
아,
송병구 선수가 좋은 일이 사실 있었잖아.
어, 어떤 거요?
송병구 맨날 예선 탈락하다가 우리 스타트. 어?
아, 네. 손이 잘 안 잡혀서 많이 쉬고 예선을 나갔는데 의외로 뚫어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스타트로 하면서 예선을 처음 뚫었는데 저도 놀랐는데 앞에서 이제 결승이라고 하니까 기자분들이 앞에 있는 거예요.
오.
근데 제가, 제가 놀라기도 전에 이겼다는 걸 보고 기자분들이 더 놀라는 거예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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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 이러면서.
어, 사람이 첫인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둘이 이제 몇 년 묵은 굉장히 오랜 친구 뭐 이런 사이, 사이가 돼 있지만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어땠어?
그때 성은이가 어, 그때 뭐지? 드래프트 전날인가? 그 영무를 데리고 왔어요. 이제 팀 드래프트는 이제 팀에서 데려가니까 잘한다고. 그래서 근데 저 제가 토스 쪽 테스트했는데 저도 졌었고 다른 종족전 했을 때도 잘해가지고 이제 드래프트 때 뽑는다고 해서 다음 날 이제 드래프트 참가해서 저희 팀 되고 잘했어요, 엄청.
어, 오, 오. 너, 너는 딱 갔을 때 병구 보니까 어떻대?
저는 뭐 이제 처음 이제 아마추어 때라서 어, 게이머들 보면 다 신기했죠.
사실 그, 어, 인터넷에 이렇게 보면은 김캐리 시리즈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네.
캐리어 나오면은 막 이 캐리어는 뭐 어쩌고저쩌고 막 뭐 이런 것들.
캐리어의 아버지로서 제가 인정하는 캐리어를 가장 잘 능숙하게 쓰는 건 병구밖에.
그렇지, 그건. 그렇지. 태경이는 캐리어 쓰면 안 돼.
아, 걔는 쓰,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때 왜 그 누구야, 영호하고, 영호하고 드디어 김택용이 캐리어를 모은 거야.
이영호 사 강전이죠.
물론 당연히
야, 드디어 캐리어
네.
예, 하겠습니다만, 예,
나오나요? 캐리어 출동했어요, 지금. 결국 캐리어가 가장 유, 강력한
자,
예, 예,
유닛이면서도 결국 중요한 건 콤비네이션이거든요.
네. 네, 꽤 많은 골리앗들이 아래쪽으로 빠진 이상 여기 골리앗 몇 개 없어요. 골리앗 몇 개 없어요.
예. 지금까지의 캐리어까지는 예.
골리앗 세 개밖에 안 돼요.
야, 감동의 캐리어인데요.
아, 골리앗.
감동의 캐리어입니다.
네.
정말 이영호 선수가 최근에 아, 이런저런 경기를 통해서 캐리어 가는 프로토스를 테란이 요리하는 법이라는 책자를 써도 좋을 만큼 예, 캐리어에 대응을 잘하는 경기들을 많이 보여줘 왔는데, 그렇죠.
자, 캐리어 사제 몰릴 수, 사제 몰릴 수 있어요.
예.
아, 골리앗이 지금 포위 공격하고 있거든요.
캐리어. 아, 도망가. 네, 대로, 대로 끌어놨, 대로 끌어놨어요. 대로 끌어놨, 대로 끌어놨어요.
빠져나갈 곳이 없는데요.
대로 끌어줬어요. 제제.
아,
와, 캐리어는
이제 김택용도 한번 쓰나요? <laughs> 한번 쓰나요?
캐리어는 꼭 가야만 하는 곳이고 뭐 어쩌고 하면서 김캐리어 막 열변토하고 있는데 골리앗에 다 터졌지.
졌어요?
그러니까 그 성공한 두 명은 둘뿐이야.
깡, 깡통 됐죠, 깡통.
그렇지.
그러니까 유일하게 그러니까 아들이잖아요, 아들들. 형제.
프로토스의 전성기는 뱅어의 전성기하고 겹치고, 아, 그리고 삼성전자 칸의 전성기이기도 한 거 아니었나? 그때 니들이 팀이 성적도 좋았잖아.
네, 저희 연속 우승했죠.
네.
그치?
네. 그리고 그때 온게임넷에서는 이제 병공이 결승 가고, 제가 타방송에서는 제가 이제 결승 가고,
어. 어, 어. 나의 전성기가 곧 토스의 전성기다 라는 이야기 아니야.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전에 한 번의 전성기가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어.
그 옛날 정석이 형, 용욱이 형, 민희 형 그게 잘하실 때, 그리고 성재 형도 잘하셨고 그렇게 잘했는데 우승도 근데 다 하셨잖아요.
어. 그렇지.
근데 그 이제 같은 시기에 비슷하게, 근데 그때 전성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이제 영무랑 이렇게 뭐 육룡이랑 뭐 태경이랑 뭐 다 같이 잘할 때랑 봤을 때 기간 차이를 보면은 그때는 순간이었고 저희는 장기적인 거 봤을 때 저희가 훨씬 우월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실력적으로는 어 저는 공, 그 십 년도 때부터 이제 저는 깨달았다 생각했어요. 더 이상 늘 게 없다 생각했었고, 네.
아, 그때 드디어, 드디어 전지전능한 허영무가 되었다.
공팔 년도 때는 이제 어 그냥 안 진다는 생각으로 게임에 임해가지고 그렇게 잘했던 것 같아요.
음, 더 이제 패기 있었던, 어,
네, 마음가짐이 그때는 네, 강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 둘이 어떤 플레이 스타일에서 서로 도움되거나 시너지가 되거나 이런 건 없었어?
병구랑 저랑 스타일이 거의 극과 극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공격적이고 공격으로 해서 이득을 보려고 하고, 병구는 막으면서 이제 이득 보려고 하고, 그런 차이가 있어가지고.
어, 그렇지. 그치. 두텁게.
어, 그래서 병구는 굉장히 좀 안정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
음,
네, 그쵸. 저는 그게, 네, 그게 부러웠어요, 저는.
수비에 강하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좀 느린 듯하게 보이기도 하거든, 때로는. 이에 비해서 영무의 스타일은 굉장히 좀 스피드한 느낌도 있고 화끈하고.
음, 음.
그런 수비, 그 수비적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마음을 좀 참고 있어야 돼요. 워낙 또 제가 또 공격적이다 보니까 막고만 있으면 저도 공격하고 싶어요. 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근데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영무는 그러나 병구는 원래 성격도 좀 느긋해 보이고 차분해 보이고 그러긴 해. 근데 너는 원래 성격은 병구랑 비슷한 것 같거든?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근데 영무는 좀 다혈질적이고 이런 면이 좀 있나?
저랑 병광 성격 완전 틀린 것 같은데.
다혈질적인 것보다 뭔가 약간 추진력 있고 뭐 그런 거?
약간 살짝 급하다? 급한 성격이다?
네, 저 밥도 진짜 한 이 분 만에 먹어요.
아.
네, 네.
이 분?
아, 밥을 진짜 빨리 먹긴 해요.
이, 삼 분 만에 먹어요.
소화 안 될 것 같아요. 먹어보면은.
아, 그 성향이네, 그러면.
네, 그래서 좀 제가 성격이 진짜 급해요. 제가 열다섯 살 때인가 네 살 때인가, 어, 그때 이제 컴퓨터 이제 처음 막 이제 그때인가? 열세 살 때인가? 아무튼 컴퓨터 처음 이제 막 나올 때 있었는데, 근데 저희 집에 이제 컴퓨터 처음 샀었어요.
어.
밥을 빨리 먹고 컴퓨터를 빨리 해야 돼요. <laughs> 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때는.
무슨 느낌인지 알아?
네.
빨리 게임을 해야 되는데 배는 고파요. 그럼 빨리 먹고 바로 이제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부터 이제 성격이 좀, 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아, 병, 병구는 천천히 먹어?
저는 그때 게임 하고 싶을 때 밥만 퍼가지고 숟가락 꽂아놓고 옆에 두고 했어요, 게임을.
아, 그게, 너도 병구처럼 현명하게 이렇게 먹으면서 했으면
<laughs> 먹고 안 하고.
아, 그럼,
되잖아.
일꾼 나누고 한 숟갈 먹고 이렇게 반찬 없이.
네. 저는 그랬으면 이제 <laughs>
반찬 없이?
네, 그러니까 맨밥만 이렇게. 예.
어, 그것만 보면 서로 완전히 정반대네.
그러게. 감독님하고의 관계는 어땠냐? 니네가 정말 특이하게도 김가을 삼성전자로 계속 왔단 말이야. 어? 그 감독과의 관계는 좋았던 건가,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뒤돌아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감독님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어떻게 보면 또 유일한 여성 감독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여성 감독이기 때문에 어떤 그 차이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느... 가을이를 여성 감독이라고 하기
근데 생활하는데 부분에서 약간 조심스러운 건 있죠.
가을, 가을이 형.
이제 뭐 음. 씻을 때 이제 화장실에서 옷을 벗는 거랑 <laughs> 벗고 화장실에 들어간 거 뭐 그런 거 차이.
차이가 나지. 어.
네, 그런 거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야동이라도 보다가 들키면
있어요.
아, 걸린 사람 있어요.
<laughs> 있어요.
걸린 사람 있어.
예, 그 감독님 팔짱 끼고 뒤에 보고 있었어요. <laughs>
좋냐? 이러면서 <laughs> 좋냐?
와, 내 이름 얘기하면 안 돼.
아, 상관없어. 다 은퇴했어.
이니셜, 이니셜, 이니셜 누구야?
나 다 은퇴했나?
네, 좀 많이 걸렸어요, 그 형은. 컴퓨터 검사도 돼서 파일 딱 갔다 왔는데 파일이 다 사라진 거예요. <laughs> 감독님이 검사.
여자 감독이면 정말 민망하잖아. 어? 그런 면이 좀 있었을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좋냐 이가, <laughs> 네, 오히려 다르게 반응한 게 더 민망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안 민망하시던데? <laughs> 예.
어,
오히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어, 이 정도 반응은 봐도 되나? <laughs>
그, 뭐, 지난주에 나왔었던 그 에스케이텔레콤 나와서, 너 반, 방송 봤니? 근데 그, 걔네 이렇게 보니까 박용욱이 팀 내에서, 숙소 내에서 완전히 무슨 군기반장 같은 걸 했더만. 니네는 그런 거 없었어?
저희 있었죠, 군기반장. 성훈이 형. 형.
난폭한 걸로 일 인자죠.
성훈이 형, 아마 성훈이 형 밑으로 뒤통수 한 번씩은 다 맞아봤을 거예요.
난폭해? 뭐. 오,
없으니까 이렇게 까는 거지 뭐.
우리가 어떤, 제가 성훈 형 휴가 나왔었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봤었는데, 저희 준이랑 저랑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군대 가도 다 버틸 수 있을 것 같다고.
오, 그 정도로?
예, 예.
근데 성훈이 형이 군대에서 못 버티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몸이 좀 아파서 거기 국군 수도병원인가 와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어.
아, 형, 너네 와라. 너희 숙소랑 가깝다 해서 갔는데 안 아파요. <laughs> 겉보기에.
아이, 그렇지 뭐. 또 좀 나이 어린데 지 같은 고참 만난 거지.
그쵸. 네, 맞아요.
그래, 왜 베푼들 자기 한 대는 이렇게 당하게 돼 있어.
팀마다 다 있나 봐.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하기도 하고.
성훈 형이 저희 이제 동생들한테 약간 이제 뒤통수도 한 대씩 때려주고 <laughs> 이렇게 정신 차리라고 했는데 위쪽에는 또 대들어요, 성훈 형이. 한 번씩은 다 위쪽 사람들이랑 다 말싸움이나 트러블 한번 났었던 것 같아요.
야.
내가 알기로.
근데 성훈이 형 천적 있었어, 천적.
어?
천적. 창훈이요.
아, 창훈이 형?
네. 성훈 형이 이상하게 창훈 형한테 말 못해요.
음.
아, 팀플.
팀플 서로 하잖아요.
어.
그러면 창훈 형은 이제 웃고 있는데 성훈 형은 이제 꽁하고 이렇게 있어요. <laughs> 창훈 형이 형이에요.
아, 두, 누가 형이지?
창훈이 형.
아.
저한테 와서 그 이제 신세 한탄하고.
네. 이상하게 다른 형들한테는 다 이렇게 성훈 형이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상성이 있어요.
이 상성이 있어, 상성이. 어, 상성이 있어.
웃긴다.
형상성 창훈 형이고 동생 상성 제가.
어, 니가, 니가 또.
<laughs> 말싸움하면 제가 이게.
어, 그러다 말싸움 이겨도 뒤통수 맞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에이, 못 때리죠. 에이스였잖아요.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맞아봤어요.
그건, 그건 상성이라서가 아니라 네가 에이스라서 아니야, 그냥 단지?
어, 성적 내기 전에 맞긴 했는데 <laughs> 나왔을 때 이제 게임 얘기로 저희는 보통 이제 트러블이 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성훈 형이 이상한 논란을 가지고 와요, 그냥. <laughs> 진짜 이상한 논란을 가지고 와서 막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듣기에는 분명히 아닌데, 근데 성훈 형 계속 맞대요.
어,
음, 성훈 형은 이제 팀플 유저다 보니까 팀플식의 빌드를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일 대일에서도.
아, 일 대일에서도 쓰려고 해요.
근데 그거를 저희한테 이제 하면 이긴다니까? 하면 이긴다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 강요해서 아, 안 돼요 하면 형이 보여줄게 봐봐 하면서 이기잖아 해 이런 식 뭐 그런 거.
어, 강요를 많이 했구나. 어, 재밌는 캐릭터가 있었네.
그냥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성훈 형이 숙소에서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어, 맞아요.
어, 그래?
밥이잖아요.
예, 밤인데요.
아, 어, 밥을. 네, 수영복입니다.
야, 해수욕장에, 해수욕장에 빠져들고 싶은.
네, 네, 수영복이에요.
와, 추억까지 이게 무슨 짓인가요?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럴 용기가 진짜 까지 갑니까?
안드로메다로 가나요?
네. 아!
진짜 조용해요.
정말?
누구보다 조용해요, 진짜.
진짜?
네. 저는 방송만 나가면 왜 저렇게 사람이 바뀔까?
숙소에서 숙소에서 피아노도 쳤다니까요.
저는 진짜 생각 많이 했어요.
<laughs> 사가지고.
피아노 잘 쳐?
진짜 조용해요.
네, 잘 쳐요.
오히려 성훈 형이 교회도 다녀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좀 조용하고, 이제, 이제 교배도 <laughs> 이제 그런 성격인데 나가서는, 예, 기도하고 막 그러는데 밥 먹기
어, 어, 막 기도, 기도하고 막,
밥 먹을 때 막 이러고.
전에 이제 기도하고 그런 성격인데 방송에만 나가면 이제 막 사람이 달라지니까.
어, <laughs> 어, 재밌네.
와, 그, 그런 막 그, 저기, 그런 세레모니 그렇게 쉽지가 않았을 텐데.
그러니까 저희는 더 이해가 안 됐죠.
옷 벗고.
좀 대, 뭐라 해야 되지? 더 대단하다 해야 되나? 숙소에서, 아, 성격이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걸 하고 있으니까.
오,
<laughs> 정신 이상한 사람 같잖아.
어,
아, 성훈 형만 보면 한 번씩 이제 프로리그 이기고 나오면 이제 그 저질 댄스 할 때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아, 착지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네.
와, 그럴 때마다 관중을 제, 제가 못 쳐다보겠어요. 제가 다 민망해요. 그냥 제, 제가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너무 민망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그냥 성훈이가 그런 걸 봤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웠거든.
네.
나는 애가 원래 그런가 보다 했는데 둘이 생각했을 때 내가 프로토스를 하게 된 이유는 이거야. 뭐 이런 건 없어?
저는 항상 딴 데서도 많이 했는데 성춘이 형 때문에.
아, 임성춘 한방.
임성춘 한방러시.
네.
어.
원래는 정민이 형을 진짜 좋아했어요. 요한이 형이랑 정민이 형 했을 때 이인자 느낌 있잖아요, 정민이 형이.
음, 음.
약간 정민이 형 좋아하고 방송 보고 네, 그랬는데 성춘이 형이랑 딱 해보고 좌절을 느끼고 아, 이거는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종족이 좋은 거다.
그러니까 더 응원하고 싶고. <laughs>
네. 이게 천천히 들어갔는데 캐리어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터렛만 있으니까 못 끝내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캐리어에 정리 당하니까 아, 이거는 이게 토스다.
야,
이렇게 해서
어.
병구 너의 그 캐리어의 운명은 그렇게 시작이 되겠구나.
그 천지스톰 쓰면서 토스의 한방, 영무의 그런 이것도 임성춘이 원조거든 이를테면.
만약에 그때 그 첫 경험을 캐리어에 당한 게 아니라 아비터에 당했다든지, 어?
네.
다른 거에 뭐 물량에 당했다든지 이랬으면 이 병구가 캐리어를 사랑했을까?
제가 그것 때문에 좀 더 좋아하긴 했어요. 이게 테란한테는 제일 열받는 거다 이런 생각으로.
아,
캐리어 쓰는 게,
예.
아, 그래.
야, 이 이유가 있구나.
근데 너는 이상하게 저그전 할 때도 막 캐리어 모으다 망하고 많이 그랬거든.
<laughs> 망한 거보단 그래도 좋은 기억이 많아요.
어.
저는 뭐 딱 한 명밖에 없죠. 정석이 형이요.
아, 허영무는 박, 박장석에?
제가 항상 어필했어요. 저는 정석이 형 보고 프로게임을 시작했고 하고 싶고, 하고 싶었고 장래 희망을 가졌고, 네, 항상 얘기해가지고 진에어 때 정석이 형이 왔었잖아요.
어, 어. 어, 어.
네, 그때 정석이 형 와가지고 우승했던 것 같아요.
야, 멋있는데.
그러니까 롤 모델들이 있었네.
어, 그러네.
다 한 방이 있었던 선수들.
임성춘, 박장석.
아, 저 롤모델은 아니에요.
<laughs> 최고의 경기. 넌 뭐라 생각해?
꼽자면 뭐 우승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우승을 위해서 송병구 몇 번의 준우승을 차지했던 겁니까?
무결점의 총사령관 송병구.
네, 결국은 오 경기. 아, 자신 그 특유의 뛰어난 운영 능력으로 이런 샴페인 세레모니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인터넷 같은 거 이제는 다 추억이 돼버린 거라서 자료 같은 거 사람들이 올리고 간직한 거를 제가 찾아서 본 거밖에 없잖아요.
정명훈, 명훈이한테?
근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인터넷에 올리거나 소지하고 있는 것도 그 경기가 제일 많더라고요. 특히 오 경기 마지막.
허영무의 최고의 경기. 어?
최근에 제일 이슈가 제일 많이 됐던 경기죠. 명훈이전이죠.
자, 이제 최후의 프로토스의 최후의 한 방이 나왔습니다. 신정영선의 펼쳐지는 제이의 전투! 제이의 야, 이거!
전지스터 허영무 방어하는 때
야! 최후의 프로토스! 야, 허영무!
아니, 아니, 경기를 또 이렇게 그렇지.
체제! 엄청난 경기입니다.
와, 소름이 쩍쩍.
이, 이게 들립니까? 백만 토스의 함성이 들립니까, 여러분?
아, 우승한 거 아니거든요.
어, 생각해보니까 그 허영무의 그 최고의 경기, 막 그때 보면은 김캐리가 중계하다 말고 울었어.
네.
김, 김캐리가 뭐가 목이 메서 그런가 말이 없네요. 오우, 네, 김태형 씨가 좀 우는데요.
그, 그때 왜 그랬냐?
뭐 일단은 스타 브루도의 마지막 스타리그였고, 예, 어떻게 보면 e스포츠의 시작이 다 스타리그로 시작이 됐던 건데 십 년이 넘게 그, 약간 그런 상황, 그런 어떤 상황적인 게 있었고 워낙 또 명승부를 펼치다 보니까 그 경기에서의 어떤 몰입감 이게 막 겹쳐지고 그 형이 워낙 또 감정적인 해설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빠져들면서 그냥, 그냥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
에, 그때는 어쩌면 마지막 스타리그, 마지막 이제 브루드워하는 마지막 스타리그인데 정말 멋있게는 됐어. 야, 그게 각본이 없는 드라마인데 그런 드라마가 나온다니. 그러니까 스타리그가 사실 그래서 인기가 있었거든.
그때 웃겼어?
아니, 어떻게 웃겨요. <laughs> 그냥 저도 좀 짠했죠. 저도 이제 우승하고 나서, 아, 우승이래. 사 강 올라, 결승 가고 나서 관중들이 막 환호해 주시는데 저 짠할 수밖에 없죠.
허영무 인터뷰 했는데 뭐 인터뷰할 상황이 아닙니다. 해설자들은 말을 끊기, 끊지 않고.
왜냐면 소름 돋잖아요, 저도. 네, 저도 감정 풍부해요.
음, 아, 나름 풍부해.
네, 풍부해요. 울컥했죠, 저도.
음, 딱 이제 정상에 서고 본인이 이제 브루도 마지막 네.
네.
스타리그 우승자가 됐을 때, 와, 그때 어떤 심정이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스타원 조금만 더 하지라는, 스타원 더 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을 좀 안 했는지.
근데 저 그때 우승해도 어, 기분이 좋을 수가 없는 게 다음 이제 바로 이제 자유날개를 이제 연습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좀 뒤처진다는 느낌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네, 좀 생각이 많았어요, 저는.
아,
우승, 우승 기쁨이 되게 하루 만에 없어졌어요.
야, 그래 어떻게 보면 송병구, 허영무 두 명의 김캐리의 아들들, 어? 형제들이 나왔는데 정말 프로토스가 가장 강성했던 시대에 팀을 우승으로 이끌면서 프로토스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캐리어를 자기의 상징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 또 브루드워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프로토스가 최고의 종족임을 딱 이 연속 우승을 통해서 딱 알려내고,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은 프로토스 그 자체를 이야기할 때 첫 번째, 두 번째로 이야기될 수 있는 두 명의 송병구, 허영무, 뱅허가 참 삼성전자 한 한 팀에서 있을 수 있었다는 거. 그 토스의 전성기를 이끌었고, 토스의 전성기 때 팀의 우승을 이끌었고, 야, 진짜 이거는 일평생 그때 기억만 가지고 살아도 배가 부를 것 같아. 어? 정말 행복한 두 명의 프로토스네. 최고의 프로토스네. 송병구가 별명이 뭐 뭐가 있지?
식신이라는 거랑 킹공.
음.
퍼플표요. 깨물고.
나 잠깐만.
네.
족발하고 장, 장도 여기 하나 주고.
그 전에 이제
제 얘기도 좀 들어주세요.
기사도 너무 빨리 떴어요. 저는 은퇴한지도 모르고 은퇴 기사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만두는 거는 시도도 안 해보고 도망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감독님들이 너무 좀, 네, 미워요.
해서 안 돼가지고 너무 안 하면.
허영무, 송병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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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훈한 마무리.